자, 일 주자 갑시다. 음, 자, 떼탈출. 일단은 음, 과연 바카를 이길 수 있을지. 야, 내가 이거 변환 잘못 시켰다. 첫 변신부터 사천오백이요? 야, 이게 진짜 맵을 엄청 타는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 얘 바다요정 자리 괜찮을 것 같아. 마오븐. 바다요정의 그 막, 어, 까마귀, 그 독수리였나? 아무튼 엄청 나오는 구간이 있는데 거기 괜찮을 것 같아요. 왠지. 야, 여기도 좋은데? 막 성배 끼고 하면 난리 나지 않을까? 막 그런데. 가보자, 일단은. 아, 근데 장파 관련된 보물을 끼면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 그쵸? 나는 얘는 자리를 좀 어떻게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뭐 가볍게 달려보면서 찾아봅시다. 아, 근데 일 주자는 좀 별로다, 그쵸? 일 주자 탈락. 야, 이, 지금 일단 여기서 일억이면 말이 안 돼. 어, 이거 자리를 진짜 잘 찾아야지 좋은 쿠키인 것 같은데? 여기서 일억밖에 안 나온다고? 어? 반 이상을 달렸는데? 어떨까? 과연? 물약은 몇 개 먹어야지 변신하려나? 그래도 진짜 지옥이 좋긴 해, 그쵸? 이천만 점 일단 시작하자마자. 구독이 왜요? 구독이. 아, 젤리 먹, 아, 맞아 맞아. 젤리 먹어주면 안 되지. 쏘리. 커스텀 런이 역대 컨텐츠 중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 인정, 인정. 진짜 쌉 인정. 야, 야, 나 여기서 변신하고 싶은데요? 나 여기서 변신하고 싶은데요? 여기서 변신 못해요? 저, 저, 저기요. 뭔가 우리 변신 타이밍이 어긋난 것 같은데요? 저기요? 어, 일단 뭐 물약은 필요가 없는 것 같은데? 아, 한 번 더 발사하지. 어, 그래도 이억 천만 점? 음, 복숭아 자리 한번 가봅시다. 그래도 때마침, 어, 복숭아 자리 있거든요? 복숭아 자리 한번 가볼게요. 가볍게, 알겠죠? 오, 이천만 점 일단 첫 변신. 보물 이렇게 빵빵하게 끼고 이천백만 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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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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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격, 합격. 일단 합격. 몰라, 합격이야. 아무튼 이제 여기서 쓸 거야. 말리지 마세요. 여기야. 여기서 쓸 거야. <laughs> 말리지 마세요. 어? 오! 여기 장애물도 되게 많은데. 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요, 여러분들. 오! 지금 벌써 팔천만 점이다? 지금 육천만 점이 숨겨져 있잖아, 그치? 저것도 어떻게 조금 조절할 수 없나? 저 부탐?
일단 나쁘지 않아. 물론 보물이 좋은 보물이라서 점수가 좀 더 분발을 하면 좋겠는데 일단 그래도 합격. 어, 떼탈출은 쓸 것 같아. 마오브는 일단 쓸 것 같고, 아까도 이제 뭐 닌자 자리에서 좋다고 하니까 슈가티어도, 아, 이건 좀 불합격. 어, 일단은 야, 근데 점수는 괜찮은데? 딴, 딴 먹고, 와, 이억 사천. 일단 쿨 타임도 안 좋았어. 저거 완두콩총 방금 쿨 타임 도는 거 봤죠? 쿨 타임도 안 좋았는데 이억 사천 나오는데? 이거 근데 어, 복, 일단은 복숭아 자리에서 써도 괜찮을 것 같고, 근데 복숭아 자리에서 쓰면 좀 샤베상하고 좀 꼬일 것 같기도 한데 뭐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일단은 어 얘는 자리를 꼭 찾아야겠다. 어, 요 정도면은 떼탈출은 어 자리만 맞으면 진짜 일 티어. 떼탈출에서는 자리만 맞으면 일 티어 나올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오, 괜찮네. 까마귀 장애물 진짜 많잖아 여기, 그쵸? 알죠? 그래서 한번 해봅시다. 자, 까마귀 <laughs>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야, 까마귀 잡아, 까마귀 잡아. 야, 첫 변신 일단 이천육백만 점 거의. 오케이. 어, 뭔가 느낌 있지 않아? 예, 여러분들? 뭔가 느낌 있지 않아? 이 자리? 아닌가? 야, 야, 부서 먹으니까 저것도 빨리 나가는데? 근데 젤리가 많이 없긴 하다. 죄송합니다. 젤리는 <laughs> 많이 없긴 하네. 아, 그래, 여기 금화가 많은데? 아이씨. 아, 일단은, 일단은 기다려봐. 일단은 여러분들 기다려봐. 알죠? 야, 짱 빨라, 짱 빨라. 오, 짱 빨라, 짱 빨라. 아, 뭔가 이거 변신하는 구간 조금 어떻게 조절하고 싶은데? 아, 저 구간을 놓친단 말이야? 어씨, 이 구간을 놓친단 말이야. 여기가 대박이었을 것 같지 않아, 여기? 인정? 잠깐만, 근데 이거 받기도 해야 되는데? 저기요? 망했어. 여러분들, <laughs> 망했어. 뭔가 근데 이 자리 뭔가 느낌 있지 않아? 아닌가? 뭔가 어떻게 하면 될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이거 시공이랑 좀 안 맞는 것 같긴 하다. 어, 시공이랑 도넛 돌려야 되니까 저기서. 여러분들. 이거 시공은 뺄게 그냥. 알겠죠? 이게 어 시공을 빼면 딱 좋을 것 같아. 여기 스케이트 괜찮은 것 같은데? 갑시다 여러분들. 두근두근 두근두근. 아야, 저 스프링 슈즈 있어야 되나? 저 스프링 슈즈 있어야 되나요? 예? 왜 이렇게 빡세? 스프링 슈즈가 있어야지 <laughs> 뭔가 될 것 같은데? 얘가 은근히 이동 속도가 빠를수록 좋기 때문에 어? 은근히 스케이트 잘 맞을 수 있어. 좋은 훈수였어. 역시 여러분들도 저런 훈수를 본받으세요. 알겠죠? 저런 훈수는 칭찬을 부르는 훈수야. 알죠? 아, 변신 변신. 야, 다, 다 와, 다 와. 일로와, 일로와. 도넛, 도넛. 아, 야, 근데 여기서 끝나는데? 야, 이거 오 초 맞아? 이거 오 초 맞아요? 오 초간 달리는 거 맞아? 오 초, 오 초 달린 거 맞아, 근데? 오 초가 저렇게 빨리 가요?
내가 생각한 오 초가 저게 아니야. 오 초 동안 질주한다 하지 않았나? 그, 거기에? 저 오 초 맞아, 근데? 터보도 끼우라고요? 그거는 욕먹는 훈수지. 효아나, 어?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 어? 효아님, 생각을 해보세요. 예? 엔진을 실전에서 낄 수 있을까? 자, 아, 근데 이거 오 초간 돈다 하지 않았어? 오 초간 돈다 하지 않았나, 이거, 근데? 이거 오 초 아니었나? 아, 근데 오 초 같긴 하다. 이렇게 또 보니까 오 초간 돌고 있는 것 같긴 하네. 오 초 맞는 것 같아요. 아, 생각보다 별론데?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아니, 해적자리도 괜찮을 것 같아. 해적자리. 이게 근데 육천만 점 주는 게 진짜 경기에서는 쓰레기일 수도 있어도 이게 떼탈출에서는 진짜 엄청 커요, 여러분들. 알죠? 이게 이어달리기 없잖아, 떼탈출은. 떼탈출에 이어달리기 없어서 되게 커, 진짜. 근데 좀 별로긴 하다. 음. 오 초 맞는 것 같죠? 그러니까 떼탈출은 이어달리기가 없어서 이게 육천만 점이 진짜 엄청 큰데 경기에서는 이어달리기까지 있어서 막 체력 회복 펫이나 뭐 부활 펫 막 이런 게 더 좋긴 하거든요. 웬만하면. <laughs> 네, 여긴 좀 썰렁하다. 죄송합니다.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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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아닌 것 같아. 음, 이렇게 해도 이억 이천만 점. 이야, 대박 대박. 음, 일단은 어, 자, 결론. 도넛 결론 내릴게요. 결론. 어, 경기에선 삼 티어. 여기서는 한 자리만 잘 찾으면 일 티어 될 것 같아요. 알겠죠?